배우 김수현 측이 김세의 가로세로연구소 이하 가세연 대표가 소유한 아파트와 유튜브 채널 후원 계좌에 대한 가압류를 걸었습니다. 채권자는 김수현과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입니다. 김수현의 법률 대리인인 방종현 법무법인 LKBN 파트너스 변호사는 11일 한경닷컴에 현재 김세의 대표와 가세연 법인을 상대로 총 2건의 가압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방 변호사는 첫 번째는 김세의 대표 개인 명의의 부동산 두 채에 대한 가압류이며 두 번째는 가세연 법인의 후원 계좌에 대한 가압류 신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는 각각 20억 원씩 총 40억 규모라며 이번 가압류는 김세의 대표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담보하기 위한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방 변호사는 손해배상 소송에서 가압류 청구가 인용되면 김 대표가 자발적으로 배상금을 지급하면 되겠지만 이를 지급하지 않는다면 강제 집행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머니투데이 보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지난 9일 김 대표를 상대로 제기된 가압류 신청을 인용했습니다. 가압류 대상은 김 대표 명의의 서울 서초구 서초벽산블루밍 전용 면적 120.27제곱미터와 강남구 압구정동 한양4차 전용 208.65제곱미터입니다. 현재 서초벽산블루밍 아파트의 시세는 약 25억 원, 한양4차 아파트의 경우 지난달 저층 매물이 88억 7천만 원에 거래된 바 있는데요. 김 대표 지분 50% 기준으로는 약 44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김 대표는 벽산블루밍 아파트에 약 13억 2240만 원, 한양4차 아파트에는 약 36억 9,960만 원 규모의 근저당권을 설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총 채권 최고액은 약 50억 2,200만 원입니다. 근저당권은 실제 빌린 금액의 120% 범위 내에서 설정되는데요. 이를 감안할 때 김 대표가 담보로 빌린 대출금은 약 41억 8,500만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머니투데이는 김 대표가 두 아파트를 담보로 다수의 대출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다며 실제 가압류 금액 전액을 회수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가압류 금액과 기존 채무를 모두 합산하면 해당 부동산 자산 가치를 초과하게 돼 손해배상 판결 이후 강제 집행을 하더라도 실질적인 금전 회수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